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208장, 찬송가 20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 거룩한 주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신령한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지정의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셔서 평강과 감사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우리 개인이 하나님 앞에 늘 평강하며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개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며 울산시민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한 주를 시작하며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한 주간의 삶을 통하여 <coughs> 살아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의 말씀이 우리를 가득 채우게 하시며 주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나의 생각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충만하신 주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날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감정이 메마르지 아니하도록, 신령한 찬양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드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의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소망하오니 이를 통하여 평강과 감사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한 이를 통하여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시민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 목장의 모임들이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행남을 통하여 하나님 구원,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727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부터 느헤미야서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느헤미야서의 중요한 두 가지 키워드는 회복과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느헤미야서의 배경과 연결하여 잠시 살펴보면 BC 586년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남쪽 유다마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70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대로 총 3차례에 걸쳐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2차 귀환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신앙인의 가슴속에 기본적인 열망인 것 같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하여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자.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얼마나 복된 결단입니까? 그런데요, 막상 현실에 닥치니 엄청난 대가 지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 열악한 환경, 주변 세력의 끊임없는 반대, 방해로 무려 15년 동안 공사가 중간에 중단되고 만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힘겨워했습니다. 계속되는 실패와 어려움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희망이 없는 것일까? 성전 공사마저 제대로 되지 않는 걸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떠나신 것은 아닐까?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을 격려하시고 다시 일으키시고 공사를 다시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다시 힘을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축 공사를 재개하고, 그리고 건축을 재개한 지 5년 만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구별하기 위해 스룹바벨 성전이라 불리는 제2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성전이 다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현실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읽었지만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성전공사를 마친 뒤에도 여러 가지 장애물과 악조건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여전히 예루살렘 도시는 폐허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방이 원수들로 덮어져 있습니다. 방어막이 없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었다는 것 하나를 빼놓고는 여전히 그들의 삶, 그들의 생활 기반, 그들의 현실이 다 무너져 있었다는 거죠. 자신들이 살고 해결하고 겪어야 될 대소사의 문제들, 생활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도성이 다 무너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문제가 너무 많으면 정말 기도할 것 같아도 정말 문제가 많으면 기도할 힘조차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문제가 터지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경제적인 압박이 들어오고 계속해서 취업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전부 예루살렘 도성이 안정이 되고 회복이 되어야 될 영역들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영역들이죠. 그런데 그토록 고생고생해서 성전이 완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돌아온 백성들의 형편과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요, 죄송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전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되려고 그토록 고생을 했는지 도대체 이게 뭔가, 하나님의 영광과 민족의 회복을 위해서 성전 공사를 했는데 대체 내 삶은 달라진 것이 왜 이렇게 없는가? 점점 더 악화되는 현실들, 그리고 이 현실들을 이겨낼 통찰력과 힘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두 차례 포로로 귀환했던 자들의 고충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바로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귀환의 무리에 우두머리로 따라 나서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성전은 지어졌지만 그 백성들의 삶의 터전과 경계선을 구별시켜줄 무너진 도성, 예루살렘 성, 그것이 느헤미야서가 보여주려 하는 가장 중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참된 부흥이 일어나면 삶에 무너진 모든 영역에서 참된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참된 부흥이 일어나면 삶에 무너진 모든 영역에서 참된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회복을 갈망하고 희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내 삶과 나의 형편이 괴롭습니다. 우선순위, 경제적 압박, 인간관계, 생활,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있습니다. 다시 재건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주십시오.
자, 이제 오늘 본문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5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을 다시 재개하고 그 성전을 완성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모든 영역들이 무너지고 해파되었던 이유가, 그들의 삶이 여전히 실패하고 무너지며 낙담과 낙심이 연속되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도성과 성벽이 다 무너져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영적인 의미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이는 성전은 완성되었지만 보이지 않는 성전이 다 무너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성전은 완성되었지만 보이지 않는 성전이 다 무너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3절 말씀을 읽었지만 거기에 적혀있는 큰 환난에 당했다라는 표현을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말 그대로 큰 재앙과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히브리 문법 구조상 정확하게 번역하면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큰 제약 가운데 있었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 번역본에는 in great evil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제약, 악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하고 나서도 심각한 죄 가운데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성전은 멀쩡하게 다 지었지만 여전히 보이지 않는 성전, 그들이 어떤 제약이었는지는 이 느헤미야 후반부에 가면 나타납니다. 처절한 그들의 죄악상이 나옵니다. 노력은 했지만 실패가 반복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여전히 큰 제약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깜깜해졌기 때문에 다른 나머지 다른 영역들, 가정, 사회, 관계, 사람, 일터 모든 영역에서 전부 다 해파되고 무너져 버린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회복은 보이는 성전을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짓는 것이, 다시 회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회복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뜨거움이 다시 회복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느헤미야가 와서 회복한 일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회복의 시작, 그 회복의 불씨가 타오르는 장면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어떻게 그 회복의 불씨를 다시 앞당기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읽었지만 4절 말씀 읽어볼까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6절 중간과 마지막을 보면요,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즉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일, 특별히 조상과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저질렀던 전체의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 기도를 하면서 모든 회복이 시작되고 회복의 불씨가 지펴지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알면 사실 이 일이 더 귀하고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11절 말씀 보면요, 느헤미야의 직책이 나옵니다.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술 맡은 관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뭐 그리 대단한지 모르겠지만 당시 왕들 주변에는 항상 독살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즉 술관원이라 하면 왕이 마실 술을 먼저 먹어보는 사람이었고 왕의 생명과 목숨과 결탁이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왕이 가장 신뢰하는 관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친다면 최측근 비서실장 정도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 당시에 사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느헤미야의 할아버지가 포로로 끌려온 사람입니다. 즉 느헤미야의 출생이 포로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민족의 절망기에 태어났습니다. 느헤미야는 아마 교포 3세쯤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라 말도 잃어버렸습니다. 일상의 문화가 다르고 생각이 다를 수 있는 포로민 3세입니다. 그런데 그런 포로민 3세가 정말 신기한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황제가 총애하고 신뢰하는 사람으로 출세했다는 것입니다. 황제 말 말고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는 자리에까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쉬울 것 없는 사람이 그가 어떻게 그 자리까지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모든 자리와 권력과 힘과 부를 다 던져버리고 자신의 조국 예루살렘을 위하여 다 빼앗겨버리고 완전히 무너져버린 예루살렘 성벽에 주저앉아 슬피 울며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거룩한 도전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요, 고위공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영적으로 보면 평범한 평신도였습니다. 이것은 다니엘과 조금 비교가 됩니다. 다니엘은 고위공무원직이 있으면서도 환상도 보지 않았습니까? 기적도 행하였습니다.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느헤미야는 철저히 평신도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비록 그의 삶이 성경에 기록되기는 했지만 그는 정말 평범한 사람에 가까웠습니다. 우리와 같이 슬퍼하고 울며 고민하며 갈등한 중요한 삶의 고민마다 힘이 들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이란 최선을 다해 할 일을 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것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홍해를 가르거나 엘리야와 같은 그런 기적을 베풀었던 특별한 역사를 행하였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평범한 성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를 통해서 특별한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했던 무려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의 편안하고 안락한 자리를 포기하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부흥을 갈망하고 다 무너져가는 예루살렘 도성을 바라보며 거룩한 도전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였던 느헤미야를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 시작이, 그 출발점이 우리 읽었지만 4절 5절 말씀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4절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행동이 먼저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절차나 무모함이 먼저가 아니었고 기도가 시작이었고 기도가 출발이었습니다. 깊은 기도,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한 것입니다. 기도가 시작입니다. 기도가 출발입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무너져 있는 모든 영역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들, 이 나라 이 민족 위해서 나는 비록 평범한 한 신자에 불과하지만 하나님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회복의 역사를 맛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 나의 모든 상황과 나의 모든 영역들이 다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모든 회복해야 될 부분들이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를 시작하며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우리의 모든 무너진 영역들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다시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영역들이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식어져 버린 마음, 우리의 강자 같은 심령들 다시 한번 주님과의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먼저 회복시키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달려갈 때 이 새벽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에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기도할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힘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